자, 천사백십오 번입니다. 에이비 더하기 비에이가 영행렬일 때, 즉 에이비가 뭐일 때? 마이너스 비에이 꼴일 때, 이게 성립하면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항상 옳은 것이 뭐냐인 건데, 기역은 그냥 대차게 거짓말. 아니, 그러니까 이건 너무 개소리야. 뭐 너무 그 근거가 <laughs> 없는 얘기가 적혀 있지 않나요? 그 뭐, 뭐 이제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 것도 아니라서 뭐 합차 공식 뭐 이런 걸 노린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반례를 찾기가 엄청 쉽던데, 그러니까 A가 만약에 영행렬이고 B가 만약에 단위 행렬이면 요식은 당연히 성립하죠. 얘 영행, 얘, 얘도 영행렬이니까. 그럼 A는 영행렬이니까 이거 없어질 건데 마이너스 이가 이지 않잖아, 그지? 그래서 요거는 기역은 틀린 말이고요. 그 다음 <clears throat> 니은, 니은부터가 중요하겠는데 A제곱이 B면 B제곱을 마이너스 에이비에이라고 표현할 수 있느냐인 건데, 여기다 양변에 정확히는 앞에다가 A를 곱해요. A, A, B는 마이너스 에이비에이 요거 만족하겠지. 여기다 양, 앞에다 A, A 넣은 거야. 근데 A제곱이 B니까 얘가 B잖아. 아, 그럼 이제 좌변이 B제곱이 될 거고 우변이 얘기하는 대로 마이너스 에이비에이가 돼요. 니은 맞는 말이고. 디귿은? 아, 이게 성립, 이 식이 성립한다는 거 무슨 말이야? 어, 전개해보면 알지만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비에이 마이너스 B제곱이 A제곱 플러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에이 마이너스 B제곱이 된다는 얘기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없어지면 어, 그러니까 에이비가 비에이다라는 식이 생기죠. 이에이비가 이비에이다 인 거니까. 근데 에이비는 마이너스 비에이랑 같잖아. 이게 성립하려면 비에이가 영행렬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잖아. 이비에이가 영, 영행렬이니까요. 그죠? 어, 그럼 당연히 에이비도 영행렬일 거고 디귿도 맞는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네, 천사백십오 번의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